작은 건지 몰랐는데? 커피 나 퍼스트 클래스 타고 이거였나? 앉아보면 알아. 오빠 호치키스 이렇게 작은 건지 몰랐는데?
또,
응. 근데 저건 너무 작아.
아, 이거 저건 쓰라고 한 거고.
커지던데.
No no, 요거트 볼.
아이고, 잘났어.
넣는 게 괜찮아.
집에서 먹으라잉. 이거 갖다 놓으면 유리 금방 깨진다.
와, 요거트 사러 갔다 와야겠다. 이만한 게 딱이지. 이거 봐요. 뚜껑도 있다고요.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잘 샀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떻게 잘 들어봐.
오케이. 이건 너무.
써봐. 잘.
어? 유리가? 어? 커피컵. 오빠! 오빠! 이거 유리야? 이거 유리지? 뭔가 플라스틱 느낌인데 되게 가볍다. 지금 월마트에 가고 있어요. 월마트에 뭘 사러 왔냐면요. 야채랑 이것저것. 일단 야채 코너를 양파를 어떤 거 사야 되지? 일단 내가 먼저 필요한 거 사야겠다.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요거트에 먹을 거니까 이거 하나 사고. 유통기한이 다 똑같나? 어, 아니네. 오, 대박. 이거 유통기한 길다. 이거 하나 사고. 언제 온다. 그다음에 이건 안 먹어봤는데 맛있을라나? 한번 먹어봐야지.
가지 하나 사오라고 하셨습니다. 봉지가 어딨지? 브로콜리 3개 담았어요. 진짜 모르겠다. 나 이거 사야지. 아, 몰라, 몰라. 스타벅스 왔어요. 지금 시각은 11시 48분. 지금 본촌으로 치킨 픽업하러 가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 배고파서. 커피랑 베이글이랑 먹으려고요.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You too. 짠. 오늘은 아메리카노를 먹습니다. 어제 커피를 안 먹었거든요. 이거를 먹을 거고, 스벅 베이글 중에 제일 좋아하는 베이글이에요. 맛있겠죠? 아, 맛있다. 도착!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가지고 나왔어요. 제가 가게에 가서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치킨이랑 불닭을 샀거든요. 불닭이 좀 괜찮아요, 여기가. 치킨도 맛있어요. 제 한국스러운 치킨 맛. 간장치킨 맛. 커피를 픽업해가지고 가게로 갑니다. 원래 드라이브스루 가려고 그랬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그냥 내렸어요. 쓰레기도 버릴 겸.
There you go. There you go. You're welcome.
Thank you.
Have a wonderful day.
You too. 본촌 오픈식 개봉기 불닭
로봇인 줄.
불닭 간장치킨.
얼마나 맛있을지. 이거는 불닭 시키면 따라오는 밥이고, 이거는 치킨무. 불닭 비주얼 오픈. 공개. 이렇게 안 열리지. 치즈 불닭. 치즈가 좀 굳었다. 시간이 좀 지나서.
먹어도 돼?
응?
이거 같은.
치킨 먹을 때 양배추 샐러드 필수인 거 아시죠? 케첩과 마요네즈의 조합.
맛있고 맛있어 보인다.
오빠 이것도 같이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교촌 간장치킨 맛.
음.
보리야 가자. 산책하러 가요. 보리야 이쪽으로 와야지. 왜? 딴 데로 가고 싶어? 우리 어디 가? 왜 다시 집으로 가? 보리야. 김보리? 어디 가세요? 가자. 보리야 저쪽으로 가자. 보리야. <laughs> 보리야. 김보리. 김보리. 못 들은 척 하지 마라. 가자. 보리야. 집에 들어가자. 김보리. 집에 들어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오늘 날씨가 흐립니다. 보리야. 김보리. 얼른 들어와. 누나 들어갈 거야. 김보리.
어디가? 아이씨. 김보리 일로 와. 빨리 와. 김보리 멈춰. 빨리 와. 김보리? 슬금슬금 도망간다. 내가 또 당할 것 같으냐? 여기 뭐 찾는 척 하지 마. 보리야? 여기 남의 집 마당이야. 빨리 나와. 이리 와세요. Oh, no. 아저씨가 남의 집 마당에 실례를 하고 누나한테 잡힘. 이렇게 봐. 김보리 서. 끊어라. 김보리. 또 뛴다. 오늘은 출근을 좀 늦게 해서 커피를 픽업해가지고 갈 거예요. 저는 오늘 커피 안 마시는 날이어가지고 아이스 passion tango tea 레모네이드를 시켰고요. 응, 현재 시각 퇴근하는 중입니다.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쇼파 보러 갑니다.
저희 지금 애슐리 갈 거예요. 아, 오빠 여기 공항 아니야?
맞아.
나 비행기 타고 싶다.
어디로 가고 싶어?
나 한국.
한국 가고 싶어? 티켓 끊어.
오빠 나 퍼스트 클래스 타고 가고 싶어.
<laughs> 그래, 퍼스트 클래스 끊어.
우와. 하늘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근데 플로리다 하늘은 진짜 예쁜 것 같아. 계속 바뀌잖아.
맨날 달라. 너무 예뻐. 스타벅스. 스타벅스 가고 싶다.
가자. 여기 일단 먼저 저기 쇼파부터 사고.
일단 애슐리 먼저 가. 애슐리 맞은편에 스타벅스 있어요. 저거 맨날 오는 스타벅스. 근데 스타벅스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는데.
네, 늦게까지 안 해. 아니면은 지니 스타벅스 가면 되지.
지니스벅 문 닫음.
In the house. <laughs>
지니스벅 문 닫았음. 뭔가 좀 바뀌었는데 여기가? 위치가 좀 바뀌었다.
똑같은 이거 아니야?
이게 그때 우리 봤던 거였어?
아니 근데 이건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이 컵 놓는 곳이 이렇지 않았지 않아?
그렇게 편하진 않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지.
어디 있는 거야?
이거였던 것 같은데? 이거잖아.
이거였나? 앉아보면 알아.
이거였던 것 같아. 나 진짜 느낌이 딱 이건데.
이거였다고? Reclining sofa.
이거였던 것 같아.
이거였다고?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야.
그냥 아니야.
그때, 아니야. 이게 소재가 이게 아니야. 찾았어요. 맞아. 이게 비쌌어. 이게 이 자체만 이 가격이었잖아. 거의. 3,000불 가까이 됐었잖아, 그때.
얘만?
얘 하나만.
근데 그때 깎아서 얼마 아니었어? 아, 3,000불이면. 응.
한번 앉아볼까? 어우, 차가워.
아, 이건 컵홀더가 다 여기, 자기 쪽에 있네.
응?
컵홀더, 아, 여기도 있고, 이거, 야, 이건 컵홀더도 여기도 있네.
오, 이거 괜찮은데?
이게 오히려 가격 대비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그니까. 얼마만큼 더워지는지. 우와. 편해. 오빠 편해? 음료수 각자 꽂아놓을 수 있는 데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실용적이구나.
이거 오빠 마음에 든다. 그치?
일단 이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 내가 찍어볼게.
응. 오빠가 찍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소파는 애슐리 공홈에 가서 가격을 비교해보고 주문을 할 거예요. 맞죠?
Yes.
이 길을. 우와, 여긴 처음 와보는 주유소. 주유소 편의점. 네, 역시 주유소에서 파는 건 다 똑같군.
일단 뭐
이거 맛있어요. 좀 개미라 징그럽지만 맛은 있어요.
슬러시 한번 먹어볼까?
슬러시 먹을래?
아니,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무슨 맛?
몰라, 뭐가 있나?
그럼 콜라만 먹어. 오빠 콜라만. 아, 여기 나와있네. Ready to serve라고 이런 거 다 되는 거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푸시.
오케이.
역시 만만한 콜라.
Yes. 이게?
가. 오빠 이거 잡아 당겨줘.
돈 받아. 근데 깨끗하다.
응, 깨끗한데? 오빠 분명히 아까 돈 없다 그러지 않았어? 콤보 맛있는데.
뭐라고?
이상하다.
난 가진 게 돈하고 너밖에 없어.
아. Sweet. 콜라 슬러시를 진짜 6천억만 년 만에 먹는.
맛은 어때?
아니, 아직 마스크 쓰고 있어서 모르겠어. 퍼블릭스랑 비가 아.